여러분 안녕하세요. K-water 주간 포커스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K-water가 한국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한국능률협회 주관으로 3월부터 석 달간 이뤄진 설문조사 결과 우리 공사는 건설공기업 부문 일하기 좋은 기업 1위를 차지했는데요. K-water는 앞으로도 행복한 조직 문화를 창조하며 국민들의 신뢰와 인정을 받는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12 을지연습이 지난 20일부터 23일까지 실시됐습니다. 20일 비상소집 훈련을 시작으로 안보교육, 각 지역별 긴급복구 실제훈련 및 KRM을 활용한 실제훈련 등의 일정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22일 본사에서는 직원과 함께하는 행사로서 본부별 방독면 착용 경연대회와 소화기 사용 경연대회가 열띤 경쟁 속에 펼쳐졌습니다. 금년 을지연습은 함께해요 을지연습 튼튼해요 국가안보란 슬로건 아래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 등 4천여 기관에서 40여만 명이 참가했습니다. 지난 18일에서 19일 K-water 사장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가 서울 올림픽 수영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런던 올림픽에 출전한 K-water 소속 싱크로나이즈드 스위밍 국가대표 박현선, 박현하 선수의 멋진 시범 경기와 팬사인회가 있었습니다. 또 대회 기간 동안 K-water는 물값 현실화를 주제로 한 홍보부스를 마련해 수돗물과 수도 요금에 대한 설문조사를 벌였으며 수돗물 음용을 위한 텀블러도 제공하는 등 시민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펼쳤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울고 웃게 만들었던 런던 올림픽은 막을 내렸지만 29일부터는 런던 장애인 올림픽이 열립니다. 이번 장애인 올림픽에 조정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된 K-water 소속 이종례, 박종하 선수의 예선 경기는 8월 31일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우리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지난 23일은 더위가 가시고 신선한 가을을 맞이하는 처서였습니다. 한풀 꺾인 무더위로 상쾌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